뭐야 이게? 홍렁간인데 홍렁간?
글씨로 나한테 뭐라 해? 글씨로 욕을 먹어놓고? 안 되겠네.
뭐라고?
안녕하세요. 요넥스 테니스 채널 구독자님들. 저는 테니스 국가대표 홍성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테니스 국가대표 권순우입니다.
요즘 입대를 앞두고 계신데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어깨가 아파서 좀 쉬기도 했는데 군대 들어가기 전에 투어 다니면서 못했던 것들, 다른 취미나 친구들 만나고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듣기로는 술을 많이 드셨다고 <laughs> 하시는데
맞습니다. 술을 많이 마셨고
권순우 선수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도 투어 다니면서 이제 못 해본 것들 좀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뭐 저도 술도 마셔보고 놀기도 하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팬분들께서 두 분께 궁금했던 질문들을 사전에 조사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첫 번째로 두 분은 요넥스 라켓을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라켓과 스펙이 어떤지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 라켓은 이존 구십팔 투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백십오 그램에 스트링 패턴은 십육, 십구, 그리고 그립 사이즈는 삼 그립 사이즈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펄세트 브랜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패턴은 십팔, 이십에 라켓 무게는 삼백팔 그램, 구 그램 나가고 스트링 그립까지 다 했을 때는 삼백이십팔 그램 정도. 그리고 저도 삼 그립 사용합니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스트링과 라켓 텐션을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스트링은 형광색 폴리투어 프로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텐션은 저는 세로 가로 다 동일하게 오십사로 매고 있어요.
스트링은 폴리투어 스트라이크 검은 색깔 사용하고 있고요. 텐션은 세로 오십팔, 가로 오십팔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경기 전에?
이기는 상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시합 전에 나는 이겼다 라고 생각 들 때까지 그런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전날이나 그날 아침까지 그냥 상대방에 대한 영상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니고
네가 봤어?
두 선수의 뭐 따로 특정한 루틴이 있나요?
저는 일 회전 시작하기 전날 손톱이랑 발톱을 다 잘라요. 그리고 결승까지 간다 하면 손톱, 발톱을 아, 안 잘라요.
저는 전날 여덟 시간에서 여덟 시간 반 사이만 꼭 자면 돼요.
세컨 서브는 어떤 구질로 두 분 넣으세요?
저는 그래도 킥 서브를 많이 넣는 편인 것 같아요. 슬라이스도 많이 섞지만
아니야, 너 슬라이스가 칠십 퍼센트야.
저 나름 킥서브.
두 분의 의견차가 조금 있으시네요?
눈마서
저는 반반인 것 같아요. 너무 킥서버만 많이 넣어도 상대방이 알고 있으면 당하기 때문에.
동호인들의 가장 큰 걱정이 세컨 서브거든요, 사실.
네.
세컨 서브에 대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더블 폴트를 할까봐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더 자신 있게 넣는 것 같아요, 세컨 서브를.
꿀팁이요? 저는 사실 꿀팁을 잘 모르겠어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네.
어... 두 선수 중 누가 더 테니스를 잘 치는지.
테니스는 순우가 훨씬 잘 치죠.
저는 성찬이가 더 잘 치죠.
에이티피 투어 두 번이나 우승하고.
왜냐하면 최근에 제가 졌잖아요. 그러면 성찬이가 더 잘하는 거죠.
저는 순우보다, 순우보다 잘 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기서 왜 겸손해 너? 카메라 있다고 겸손하네.
그럼 서로의 장단점.
순우는 일단 백핸드가 너무 부러워요. 백핸드를 자신 있게 칠 수 있다는 거는 모든 선수들이 부러워할 거예요.
단점은?
단점이요? 사실 어떻게 제가 에이티피 투어 우승 두 번 하는 권순우 선수에게 단점을,
또, 또, 또.
그럼 반대로 홍성찬 선수의 장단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발이 너무 빨라요. 발이 너무 빨라서 상대방 애들이 한 번씩 질려요. 저도 그렇고. 근데 발이 웬만큼 빠른 게 아니라 저도 투어 다니면서 시합을 해봤는데 세 번째 손가락 안에 들어요. 뭐 알카레즈, 뭐 아니면 알렉스 디미노 이런 애들만큼 빨라요. 제가 봤을 땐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빠르고, 단점이요. 술 먹는 게 단점이죠.
야, 이 말 할 줄 알았어 제가. 에이, 다 나 술 먹는 줄 안다니까 그러면.
두 분의 군 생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제가 좀 체형 자체가 마른 편이고 키가 작잖아요. 그래서 몸을 한번 엄청 키워보고 싶어요.
스윙 이렇게 하려고? 안 들어가서?
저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저는 영어 공부. 제가 좀 부족했던 부분들 투어 다니면서 좀
두 선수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 되는데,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면 아마 저희가 군대 입대를 했을 상태인데, 제가 군대를 들어가도 아직 제 얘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군대에서 나와서 두 번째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더 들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더 열심히 해서 많은 분들이 티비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많은 응원해 주십시오.
이제 뭐 저도 이제 홍성찬 선수랑 같이 입대하는데 이제 저도 입대해서 아마 국내대나 이런 거 계속 뛸 것 같고요. 군대를 다녀온 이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한민국 테니스의 그림을 저랑 성찬이랑 같이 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넥스 테니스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넥스 테니스 채널 구독 후에 저와 순우 선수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시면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이 친필 사인 가방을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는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게? 홍렁간인데 홍렁간?
글씨로 나한테 뭐라 해? 글씨로 욕을 먹어놓고? 나한테 보내.
뭐라고?
와, 뭐, 뭐?
하나, 둘, 셋.
Swing the racket, feel the fire. Every stroke takes you higher. Yonex gear with every match. Victory's edge is what you catch.